여러분의 공동체 안녕하시지요? 공림의 나박사 나명찬입니다. 이번 나명찬TV 109편에서는 지난 편에 여러분과 함께 살펴봤듯이 마을공동체 주민들이 어떻게 Agenda를 결정해 나가는가, 아주 중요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리더라고, 내가 이장이라고, 내가 노인회장이라고 내 마음대로 마을 공동체의 Agenda를 결정해버리면 구성원들이 동의할까요? 동의하지 않습니다. 설령 앞에서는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더라도 진심 어리게 동의는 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마을 Agenda를 결정해 나갈 것인가? 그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아야 될 시간입니다. 자, 제가 마을 Agenda 결정이라는 걸 가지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어떻게 했죠? 주민들한테 살짝 살짝 자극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했죠? 네, 이 마을에 주부 셰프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또 샘제 말씀도 드리고 호랑이 발바닥 말씀도 드리면서 제가 조사했던 내용을 가지고 슬쩍슬쩍 주민들한테 자극을 드린 결과 제 의견을 따라왔을까요? 따라오지 않았을까요? 만약에 제 의견을 따라왔다면 그건 살짝 문제가 좀 될 것 같습니다. 나명찬 박사라는 어떤 그 아주 작은 권위? 그런 거에 만약 주민들이 따라왔다면 저는 그건 정말 원치 않았던 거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갈산 줌마팀의 사랑하는 제 제자분들은 저의 자극을 따라오지 않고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의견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첫째, 아, 우리 마을에서 독거노인들이 계시니까 독거노인들을 모시고 한번 식사를 정례적으로 대접을 합시다. 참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또 두 번째는, 아, 우리 마을에 어쨌든 마을 창고가 유휴화되고 있는데 거기에서 두부를 좀 만들어서 마을 분들께 좀 나눠드리고 필요하다면 판매도 합시다. 그리고 나니까 또 세 번째 분께서, 아, 우리 마을 사람들의 이 고운 심성을 표현하는데 어떻게 표현할 거냐? 친환경 수세미를 제작해서 우리 마을 분들한테 나눠드리고 우리 이웃 마을에 나눠드리고 더 나아가서 세종시 주민들께도 필요한 분들께 나눠드립시다. 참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마을의 이장님께서 이런 걸 제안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시작은 했는데 아직 완성 단계가 아닌 아주 미약한 시작 단계인데 우리 마을은 영산홍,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 셔츠와 넥타이를 영산홍과 연관되게 이런 꽃분홍색을 한번 입었습니다. 영산홍 꽃길을 만들자. 그래서 우리 마을만의 킬러 콘텐츠를 한번 시작해보자. 세종시에 영산홍 꽃길을 가지고 있는 마을은 아직 없다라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60, 70, 80 되신 어르신들께서 마을에서 행사가 필요하다면 우리가 공동체가 모여서 뭔가 하려면 이런 일들을 해봅시다 라고 하면서 이분들이 건의를 제언을 합니다. 그 제언하는 영상 여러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고 리모델링 사업을 지속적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이해되셨어요?
네.
우리 여사님? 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이 10여 분에 해당하는 우리 갈산 주말팀 멤버들이 뭐를 하면 단합해서 할 수 있을까? 그것도 좀 재미있고
재미있고.
좀 참여도도 높이고.
근데 요새는 코로나 시대라 모일 수가 없는 게
뭘 할 수가 있을까?
물론 그렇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함께 모여서 재미있게 한다는 건 좀 어렵지 않을까요?
네네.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코로나 시대라고 해서 코로나가 영원히 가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마 그 이스라엘 최근에 보셨죠? 이제 면역 주사 거의 다 한 60% 이상 맞으면 이제 코로나 없어집니다.
네. 네.
없어졌다고 봐도 돼.
그렇기 때문에 뭐 저희는 뭐 11월이다 12월이다 하는데 하여튼 언젠가 없어져. 그러니까 그때 대비해서 우리는 어떤 활동을 할 것인가라는 계획도 한번 짜보고, 그럼으로 해서 우리가 또 계획을 짜다 보면 서로 아이디어도 공유를 하고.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제 생각입니다.
네네. 아, 좋습니다.
저희 동네는 독거 어르신들이 한 10여 분 계세요. 혼자 사시는 분들이.
아, 독거노인이.
네, 이분들이 혼자 식사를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줌마팀에서 이게 뭐 자주는 할 수는 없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 식단을 짜가지고 그분 10분이 이렇게 사회적 거리를 떼어가지고 식사를 한 번씩 초대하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갑자기 했습니다.
네. 아, 네. 좋습니다. 독거노인 10여 분을 식사 초대를 하고, 네. 그분들한테 식사 대접을 하는 게 어떠냐. 우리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주신 우리 현미화 총무님께 당신 최고 한번 해드립시다. 시작! 당신 최고! 저희 갈산줌마팀은 아이디어만 내면 그냥 최고라고 할 거야. 자, 우리 또 다른 여사님. 이장님이 좀 이렇게 지목을 하셔서 우리 한 번씩은 그냥 어떤 아이디어도 괜찮아. 어떤 아이디어도. 우리 갈산 줌마팀.
전 이장님 뭘 했으면 좋겠습니까?
아, 네.
그럼요. 우리가 이 창고를 리모델링을 해서 두부를 만들어서 생산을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돌아오기 전에 5주 끝나기 전에 우리가 맷돌을 <laughs> 갈아서라도 두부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떨겠어.
그것도 괜찮네요.
두부를 미리
좋아요, 좋아요.
오.
만들어서 그거를
그거
그거 괜찮다.
공개를 하면은
좋습니다.
응.
어.
사진도 찍어서 여러 사람 앞에 띄워서 드리고 그러면은
네네.
아, 그래서 두부 시연회 하는 것도 괜찮겠다. 어르신들 모시고.
네네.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두부를 만들어서 그럼 누구랑 같이 먹는 게 좋을까요?
아이, 불랑
우리
우리 마을 전체,
어르신들하고 교수님도
어르신들.
우리 마을 전체.
오셔야지.
예.
나는 무조건 오고.
교수님과 예, 우리
예, <laughs> 무조건 오시고요.
우리 저기 뭐야 대장님
<laughs>
이사님도 오고 선생님도 오고 다
초대. 우리
예.
다
오셔야지.
소조합장님 초대.
돌린다.
<laughs> 소조합장이 아니지.
예.
우리 유남순 여사님께 당신 최고 시작!
당신 최고.
당신 최고!
그래 미리 미리 이렇게 번창하게 하는 행동을 보여주셨으면 좋겠다는 게요.
좋습니다.
응.
그래야 리모델링을 하는 것도 아, 이게 장소가 이래서 못하니까 이걸 리모델링을 해달라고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구나 알고 다녀.
예, 예.
그걸 보면은.
좋습니다. 네.
그래 미리 나는 그걸 했으면.
이제
주영순 씨 해보세요.
나는 생각나는 게 없어요.
아, 네. 조금 이따가 하시겠다고 합니다.
<laughs> 생각나는 게 없어요.
네네. 또 그러면
그리고요 교수님,
해보세요, 원년 씨.
네네.
그리고 교수님 이제 두부를 해서 이제 여러 사람 앞에 펴서 이제 팔기도 하고 동네 어르신하고 먹기도 하고 교수님도 오시고 우리 이 선생님도 오고 여러 사람이 만나서 여럿이 맛있게 잡수시고 또 많이 모여서 일을 하다 보면 재미가 있으니까 노래 교실도 노래도 좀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네.
<laughs> 예, 예, 두부 먼저 만들고.
일단 두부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고민하자고요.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다 보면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예, 예, 예.
걸려요. 코로나 때문에. 시간이 없어.
두부 만들고.
우리 분순 여사님. 뭐가 좋을까?
할 말이 없는데요.
네?
할 말이 없는데요.
아, 딱히 어떤 게 좋은지, 어떤 게 아이디어가?
근데 여기는 어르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할 만한 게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
네. 아니, 그래서 저는 갈산줌마 팀이 주동이 돼서 뭘 해보자.
젊은 엄마들 선택을 해야지 나야 따라가야지 내가 뭘 어떻게 하라고 그래.
아닙니다. 분순 여사님도 젊으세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여쭙기로 하고, 그러면 이제 이장님하고 우리 김원년 여사님 나오셨죠?
원년 씨 해보세요. <laughs>
저는 저희 줌마팀이 요즘 친환경 해가지고 수세미를 하나씩 떠가지고 동네 분들한테 나눔 활동을.
나눔을 하자.
네.
친환경 수세미 나눔을 하자.
글쎄,
예.
친환경 수세미?
잘하십니다. 우리 원년 여사님이 뜨는 거 잘해요.
네. 근데,
근데 손재주 없는 사람은 어쩌나?
아니, 수세미는 손재주 없어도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연결만 하면 예쁘지 않아도 되니까 원년 여사가 또 지도를 다 해주실 거야.
아,
제가 코바늘하고는 다 있으니까.
아, 그래. 그러면 그거를 하려면 그냥 토요일이나 일요일, 그렇게,
그렇죠. 예, 하루 시간을 잡아가지고.
한 시간만 잡으면 되니까
아예
아,
뭐.
그거 하루 안
그래?
아니, 그러니까 이제 시간을 오늘은 코바늘 수업하는 날 해가지고 다 줌마 언니들이 같이 모여서 한 자리에서 이야기 하면서 더 좋은 내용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잡아도 돼. 음.
네.
뜨면서
네.
시어머니 욕도 해가면서 뜨면서
<laughs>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친환경 수세미를 만드는 활동을 통해서 나눔을 하자.
학습 동아리.
우리 당신 최고 한번 해드리자고요. 김원년 여사님 시작!
당신 최고.
당신 최고! 네, 좋습니다.
우리 이장님.
글쎄, 저도 할 말이 없는데요.
아, 예. 아니, 아까 보면 마을 청소 함께 하자, 분리수거하자, 뭐 고추 이식하자, 샘 조사.
아니, 마을 청소는요, 이제 마을 청소하는 건 우리 주마팀은 이렇게 해서 이제 카톡에 올리고 그러면 거의 나와서 하시는 편들이에요.
네. 아, 네.
그래서 예, 그건 협동이 잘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그런 마을도 이제 깨끗하게 갖고 놓고 타지에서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아, 그 마을은 들어가니까 참 깔끔하게 자라났더라 하는 소리를 좀 저도 듣고 싶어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정도는 한 그래도 2주일에 한 번쯤은 할 수 없을까 우리?
어떤 거 가꾸기
협조해야지 시간을
어, 어,
말씀하시는 거죠?
내서
마을 청소.
꽃길 가꾸기 말씀하시는 거죠?
아, 꽃길 가꾸기.
그런 거, 풀 같은 것도 뽑고, 청소도 더러운 거 있으면 좀 하고,
네.
그래서 우리 저기 저는 아침에 제가 7시부터 이제 그 시간에는 정말 바쁘신 분들이거든요. 밭에 이미 나가 계신 분이야.
그럼요.
저는 그나마 좀 시간이 돼서 제가 7시부터 동네 한 바퀴 이렇게 돌고 오거든요. 가끔 가다가 저 주영순 여사님도 같이 함께 하기도 하고.
어.
그래서 저희 건강을 위해서 시간을 정해서 한 번씩 같이 산책하는 것도 우리 줌마팀에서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아, 네.
그래서 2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그렇게 만나서 서로 얼굴도 보고, 대화도 하고, 웃기도 하고, 이제 그러다 보면 서로 이제 네 얘기, 내 얘기도 하면서, 응?
산책을. 네. 네. 네, 좋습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하자.
예,
예. 우리 이장님 산책도 하고 여기에 뭐 꽃길도 좀 정비하고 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우리 무슨 여사님, 아, 참 죄송합니다. 이장님 당신 최고로 안 해도 되네. 자, 시작! 당신 최고! 네. 우리 분순 여사님.
저는 지금 엄마들 따라가야 돼요.
아, 따라가겠다.
의견을 낼 수가 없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주영순 여사님은.
저도 생각이 안 나요.
아, 예. 그 대신 따라오실 거죠?
아이, 협조는 해주지 뭐.
그럼요, 그럼요.
아니, 협조하는 데는 그래도 우리 다들 잘하셔요.
자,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네, 잘 보셨나요? 정말 자유분방하시죠. 하지만 누구도 그 의견이 아니다라고 비난하지 않습니다. 왜? 나명찬 박사가 기존에 남의 이야기를 경청하자, 비난하지 않는다, 칭찬하자. 이분들 저한테 배운 그대로, 학습한 그대로 실행하는 걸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발표가 끝나자마자 당신 최고, 짜자, 짝짝, 이런 칭찬하고 경청하고 비난하지 않고 이런 의사소통의 3대 룰을, 골든룰을 정확히 지켜가면서 진행하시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거기 어디에도 이 나명찬 박사의 의견이 단 한 줄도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 여러분들 생생하게 보셨을 겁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나명찬 TV를 끝까지 시청해 주신 귀하는 최고 중에 최고십니다. 당신 최고! 정말 최고!